뭐예요? 뭐예요?
저기, 하나 있다. 빼, 빼, 빼. 깜짝이야. 오토바이구나.
어우. 이거 가자마자 죽을 각인데.
아,
저런.
역시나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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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요. 비켜봐요.
이분 폭탄 던지실 것 같은데.
안 된다. 안 된다.
비켜요, 비켜요. 어허.
<laughs>
<laughs> 일단 서긴 섰네.
<laughs> 연기 나네요.
<laughs>
저거 총 몇 대 맞으면 터질 것 같은데.
개웃긴, 개웃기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비키라고 했는데 왜 안 비켜요? <laughs> 자기가 던지고 자기 거예요, 자기가. 오! 이 웃고 떠들 때가 아니야, 지금. <laughs> 가스 와, 가스. 빨리 타, 빨리.
어우,
빨리 타요, 빨리. 빨리 타.
가다가 뒤집어 있는데? 저기 차 있는데, 앞에?
레토나 있었네요.
저걸 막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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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
어, 차 온다.
차 온다. 이 방향 쪽에서 오는 것 같은데요? 아닌가?
아, 몰라.
디와이.
뒤쪽인가 본데요. 어, 거기.
같이 죽자, 그래. 아유, 같이 죽어. 같이 죽자. 아유.
어.
아씨. <laughs> 아, 졌네.
우리가 졌어, 우리가 졌어.
아씨.
아, 씨, 더 있었어?
근데 같이 죽어요. 어차피 쟤네도 지금 두 명이 기절이라.
아, 빠른 리방 감사합니다. 이러면서.
킬수 따고 죽겠다는 거죠.
이.